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호주에서 커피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커피 머신을 사러 왔어요. 집에서도 이렇게 연습을 좀 하려고 K마트에 90불짜리 머신이 있어서 그거 사러 왔습니다. 밑에서 손 흔들어줬어. K마트로 갑니다. 네, 이렇게 K마트, 우리나라 홈플러스 같은 곳이에요. 없는 게 없습니다. 아, 저기 있네요.
89불, 129불짜리.
딱 있네. 저희가 오늘 살 거는
여기
바로 이겁니다. 네. 커피 머신이 89불짜리가 있고 129불짜리가 있는데 저희는 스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요 제품을 살 것 같아요.
이건
아, 요렇게 생겼네요. 129불짜리. 근데 이거는 아쉬운 게 거품 내는 게 없어서. 커피 머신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. 저희는 이렇게 저그까지 구입을 했습니다. 집으로 가자. 네, 제가 처음으로 사용할 원두는 캄포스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원두고요. 이거 호주에서 뭐 넘버 원을 달리고 있는 그런 원두라고 합니다. 이렇게 조작은 이 버튼으로 하면 되고요. 이게 지금 스팀이 준비가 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, 네, 이렇게 스팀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가지 단점은 저희가 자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수동으로 이걸 꺼야 됩니다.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이렇게 하면 아메리카노가 나왔어요. 응? 아, 이거 라떼는 안 되겠다. 거품이 너무 두꺼워졌어.